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꿀팁을 드리는 허니블링입니다. 제가 어제 올린 이 바디 프로필 영상 저는 핸드폰 하나로 편집해서 만들었거든요. 꿀팁 유튜버의 마음으로 이 귀한 정보는 혼자 알고 있기 너무 아까워서 지금 영상을 이렇게 틀어봤습니다. 제가 예전 다녔던 회사 유디니에서 비타 어플과 협업을 해서 영상 콘텐츠를 제작한 적이 있는데요. 진짜 유튜버인 제가 느끼기에도 너무 편하고 무엇보다 자막 스타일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실제로 영상 편집할 때 이용했던 어플이에요. 근데 저만 알기 아까워서 진짜 요청받은 거 하나도 없고 찐 추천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자진해서 예전에 유디니에 올렸던 비타 이용법 영상 지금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좀 보기 쉽게 인스타그램에서 짧게 영상으로 제가 튜토리얼 알려드린 영상이고요. 이 튜토리얼로 제가 어떻게 바디 프로필 브이로그를 찍었는지는 이 영상 여기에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름 고퀄리티 아니었나요? 저는 핸드폰으로 편집한 거 치고 진짜 잘한 것 같고요. 이게 자막 다는 데는 1시간도 안 걸렸습니다. 이게 또 꿀팁을 알려드리면 또 템플릿 기능이 있어요. 스토리 같은 것도 좀 고퀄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녹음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자진해서 만드는 영상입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 템플릿 기능이 있는데 이거를 보시고 여기 인스타그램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서 한번 템플릿 보시다가 엄청 테마가 많아요. 저는 이걸 해볼게요. 밀어서 칭찬받기? 제가 올리고 싶은 의도랑 비슷해가지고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진짜 몇 초 걸리는지 한번 제가 이거 녹화하면서 해볼게요. 일단 영상을 4개를 추가를 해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확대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화면을 꽉 채울 수도 있어요. 약간 여백이 있는 것보다 화면을 꽉 채우는 게 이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선택 가능하고 이렇게 텍스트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텍스트를 바꿔볼게요. 16일. 그리고 이게 제가 1시간도 안 걸렸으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렇게 좀 스토리용으로도 좀 고퀄리티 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요. 진짜 얼마 안 걸렸죠. 이게 템플릿도 많은데 디자인이 예뻐서 엄청 쓸만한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좀 가볍게 추억 기록하는 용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 다 됐네요. 한번 재생해 볼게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잘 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면서 단점은 이게 음원이 유튜브에서 수익 창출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프리미어에서 컷 편집은 하고 자막만 이 비타 어플로 하는 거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한 번 자막이나 효과를 적용을 해놓고 나면 되돌아가기 버튼이 없는 거예요. 그 점이 되게 아쉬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편집, 자막 다는 거 귀찮은 분들, 막막한 분들을 위해서 핸드폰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 팁 갑자기 생각나서 만들어 봤고요. 앞으로도 바디 프로필 영상은 계속 되니까요. 여행 꿀팁과 바디 프로필 꿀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꿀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